안녕하세요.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클리닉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 오늘은 우리 병원에서 아이써마지 hands-on 세미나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이써마지에 대해서 처음 경험하시는 원장님들에게 이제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기술 경험을 이제 공유하는 자리인데, 여러분들에게도 아이써마지에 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써마지는 이 아이 전용 팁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얼굴에 하는 써마지 팁은 이제 FLX 4세대 기준으로 4제곱센티미터의 이 팁을 사용하고요. 아이 써마지는 아이 전용 팁인 0.25제곱센티미터인 이 아이 전용 팁을 사용하게 됩니다. 써마지 자체가 우리가 대표적인 탄력 치료인데, 탄력이 떨어지면서 눈가에 잔주름이 생기거나 눈이 좀 무거워 보이고 피곤해 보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경우에 이 아이써마지 시술을 받으시면 눈이 좀 시원하게 떠지고 그리고 쌍꺼풀 라인도 좀 더 선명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술을 대체하는 그런 시술은 아니고요. 수술을 하기 전에 사실은 좀 예방 효과적인 측면이 좀 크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보통 제가 많이 권하는 연령층은 이제 20대 후반, 30대 탄력이 떨어지면서 쌍꺼풀 라인이 좀 불분명해지고 눈이 좀 무겁고 피곤해 보이는 경우, 그리고 이제 잔주름이 눈밑이나 눈가에 좀 생기기 시작하는 그런 나이대에 제가 이 아이써마지를 많이 권하고, 얼굴에 하는 써마지처럼 계속 받다 보면 정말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수술을 안 받아도 그 탄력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쌍꺼풀 라인도 잘 유지가 되겠죠. 이미 탄력이 너무 떨어지고 윗 눈꺼풀이 이제 쌍꺼풀 라인을 넘어서서 눈을 이렇게 덮고 있는 경우에 눈을 뜨기 위해서 이 이마 근육을 치켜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마 주름이 고정주름이 돼버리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하셔야 되겠죠. 굳이 이제 구분해서 한다면 직접적으로 윗눈꺼풀에 이제 탄력을 주는 거는 아이써마지고요. 주변 조직을 좀 tightening 하면서 좀 더 깊은 이제 근막층까지 타겟으로 하는 거는 아이울세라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좋겠고, 우리 병원에서는 두 가지 시술을 같이 이제 추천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울써마지 시술처럼 아이 울써마지 시술을 받게 되는 거죠.
눈 주위 피부가 얼굴 피부 중에 가장 얇고 그 다음에 눈 주변의 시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요. 실제로는 이 아이 써마지가 얼굴에 하는 일반적인 써마지보다 통증이 훨씬 덜합니다. 눈가주름, 눈밑주름, 그 다음에 눈 밑에 있는 지방, 다크서클도 같이 포함되고, 이 윗 눈꺼풀, 눈두덩이가 이렇게 처져서 내려오는 이제 그 정도를 이제 노화의 변화로 생각하시고 상담을 받으러 오시거든요. 눈가 주름에 대해서는 인상 보톡스 시술을 많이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눈밑 지방은 이제 눈밑 지방 교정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눈밑 주름이나 이제 눈두덩이에 대해서는 이 아이써마지 시술을 많이 권하거든요. 눈가 노화의 어떤 변화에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아이써마지 시술을 한 번쯤 꼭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hands-on 세미나니까 아이써마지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그런 시술의 노하우나 아니면 시술하면서 했던 주의사항들을 세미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알려주셔서 환자분들이 다른 그쪽 병원으로 가시면은.
아니요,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고, 어쨌든 모든 시술 받는 분들이 사실은 시술 받으면서 불편함이 없고 제대로 시술 받는 게 사실 중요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사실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